네? 오!
멋있는데?
네.
있어 보이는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뭔가 자기만의 뭔가를 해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
응. 안녕!
오, 선생님! 안녕!
<laughs> 자, 이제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바로 그림을 시작하도록 할게.
오, 선생님, 오, 그림을. 선생님 오늘 이거 그리실 거예요?
원래 오늘, 이거 어떤 분의 핀터레스트에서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
오, 장난 아닌데요?
저렇게 못 그리지.
어,
<laughs> 그냥 흉내만 내겠다는 거지.
오, 네,
그러니까 그림을 보고 그려도 된다는 걸 보여주면서 지금 이거 캔버스가 꽉 차나 한번 체크 좀 해볼게.
네, 네,
그래서 이건 캔버스인데, 사실 이게 면천 캔버스인데 아사천도 있어.
네, 네,
그리고 반아사라고도 있는데 그건 좀 되게 조금 약간 가격대가 나가는데 그냥 캔버스를 사면 돼.
네, 네. 캔버스.
그냥 적당한 뭐 다이소도 팔아.
다이소에서 살 수 있나요? 아,
그러니까 그냥 재료를 너무 비싸게 주면 우리가 힘들어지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우선 이런 캔버스를 준비하고 아까 너가 잠깐 보여준 그 사진을 내가 한 10분 안에 그러니까 대충 이런 느낌이 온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자, 나는 오늘 이제 뒷부분에 그 팔레트에 물감을 짜도록 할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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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산이 어두우니까 이제 이런 칼라, 아이보리 블랙, 블랙?
네. 검은색.
그렇지. 그리고 뭐 블랙을 또 많이 쓰지 말라고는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빠르게 색깔을 내서 그려야 되는 작업에는 조금씩 필요할 것 같고, 그래서 한 요 정도의 컬러를 쓰게 될 것 같아.
네. 오, 선생님은 딱 그 저 그림을 보면 이 딱 이게 이거잖아요.
한 이 정도. 음,
이 그림을 보고 이런 잉크가 들어가겠군 딱 생각을 하는 건가요?
음. 그렇지.
나 이런 물감을 쓰면 되겠구만 그런 생각을 하는 거군요.
음. 왜냐면 그 정도는 좀 느낌상 어두운 톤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만약에 되게 두껍게 올려야 되는 그림이면 막 몇 달 걸려서 계속 저기 뭐지?
네, 예.
마르는 걸 봐가면서 해야 돼.
아,
수채화는 그냥 바로바로 마르거든. 근데 얘네는 바로바로 안 마르는 애들이야.
바로바로 안 마른다.
음. 근데 이제 밥로스 선생님 같이 그림 기법은 굉장히 얇은 걸로 해서 그리잖아.
예, 예.
얇게 해서 그리는 거거든. 근데 나는 이제
이 정도 잉크만으로 오, 되나 보네요?
아니지. 조금 더 추가해야겠지.
아, 조금 있다가.
근데 나는 어 뭐지? 얇으면서도 약간 두께감이 있는 느낌으로 해볼까 해. 안 될 수도 있어.
음,
<laughs> 그냥 망쳐보자.
예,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너무 겁을 먹으면 아무것도 못해.
예.
사실 나는 좀 그런. 자, 이제 화이트도 좀 쓰게 될 거니까.
오, 하여튼 되게 떡져 있군요. 오,
와씨, 이 속에 굳었네. 괜찮아. 이 속에를 파서 쓰면 돼.
오,
이게 단점이 그래. 이렇게 큰 걸 사버리면 위에서부터 겉에서부터 이것도 유화물감처럼 굳는다는 거야.
예. 오.
유화 작품처럼. 그러니까 소개를 그럼 이거 잘 실드를 하면 돼.
아, 그래도 써먹을 수 있어요?
이거 나중에 이제 비닐 같은 걸로.
왜 실드를 안 하셨어요? 이렇게 비싸게.
아니야, 실드를 했어. 근데도 한번 오픈이 되면 이거 계속 그 양념장도 그렇잖아. 한번 열면 오픈하는 순간 얼마 안에 먹으시오 막 이런.
예. 고추장 같이.
그렇지. 그래서
다 했나요?
이게 물감 섞는 게 보여졌으면 좋겠는데 이게 어떻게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캔버스를 먼저 놓을게.
예.
놓고 카메라를 들고 있느라 참 수고가 많네.
아니에요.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원래 이런 아니 기름을 넣는 통이 하나 있는데 그냥 이런 것도 그냥 아무거나 써.
아, 잼통 같은 거네요?
솔직히. 어. 아, 이거는 이제 linseed야.
Linseed.
Linseed는 이제 내가 말했지. 좀 광택이 있다고.
예.
처음에는 이거는 휘발성 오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휘발성은 뭐냐면 날아가는 거잖아.
예.
이건 날아가는 오일이 아니고 좀 무거운 느낌?
예.
맨 마지막에 갈수록 그림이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거를 좀 많이 혼합을 해서 쓰고 이건 휘발성이 있는 거라 빨리 마를 수 있어.
예. 오.
얘에 비해서.
예. 예.
그러니까 얘는 처음에는 이거를 더 많이 쓰겠지.
아.
그래서 휘발성이 있는 오일은 테레핀 오일이라고 송진에서 나오는 그런 냄새인데 굉장히 심해.
예. 굉장히 심해.
그래서 나는 사실 얘 잘 안 써.
아.
사실 linseed로만 그림을 그려.
Linseed.
이게 좀 냄새가 좀 덜하거든.
얘는 linseed고 얘는 테라핀?
음.
음.
만약에 근데 옷에 물감이 묻었다. 그럼 빨리 그 걸레로 닦아내고 이 테레핀을 해서 이렇게 닦아내면 잘 지워져.
음.
그러면 바로 지워져.
오.
이게
그럼 테라핀 왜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테레핀은 빨리 물감을 이렇게 용해시켜가지고 처음에 밑작업할 때 이게 물처럼 쓰는 거거든.
음.
물 대신에.
음. 아, 그렇구나.
자, 그렇지만 나는 오일을 엄청 많이 쓰진 않을 거예요, 이번 시간에.
네.
자, 이제 한번 잠깐 올려놓을게요. 자, 이제 테라핀 오일을 지금 섞은 거야.
뭘, 테라핀? 네.
그래서 물감을 우선 스케치 없이 이게 지금 그리면서 눈으로 계속 그림을 보면서 스케치 작업을 하는 거지.
오. 네. 네.
자, 여기서부터 산맥이 이제 들어간다.
네.
우선 대략 그냥 눈짐작으로 좀 틀려도 돼.
음. 그쵸.
형태가 틀려도 돼. 원래 어차피 그냥
망쳐보자. 우리 함께 망치자. 네.
이번 시간에 그냥 망치는 시간?
네.
그래서 그냥 눈으로 보고 드로잉 하듯이.
네. 드로잉 하듯이.
음.
자, 대충의 이런 그 뭐라 그러지? 산맥?
오,
이걸 대충 잡아주는 거야, 지금. 난 스케치를 하고 있는 거거든.
오,
아, 뭐, 막 이럴 필요는 없어.
오.
그래서 지금 난 그 린시드만, 아, 저기 테레핀 그 오일만 쓴 거야.
네, 근데 이게 말하면서 하신 건 또 유화를 어제 또 수채화하시면서 또 제 그 질문과 그 질문에 답하시고 또 수채화 하시느라고 좀 바쁘셨잖아요.
응, 응. 어, 굉장히 바빠, 지금도.
네, 지금도 좀 그런가요?
응.
좀 제가 말을 하지 말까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요?
응. 왜냐면 궁금한 거 계속 물어봐야 또 도움도 받으니.
네. 냄새가 좀 별로인데 이거 인체에 무해한가요?
유해.
왜?
아, 그렇게 좋진 않을 거야. 근데 그렇다고 엄청 막 독약은 아니니까.
예. 아, 담배보단 낫다?
<laughs> 담배, 담배, 담배보다 나을걸?
<laughs> 뭐 그런 건가요? 담배, 아, 담배보단 낫겠죠?
어, 근데 하여튼 이 유화가 수채화보단 안 좋아.
그렇지.
기름이 솔직히 뭐 몸에 좋지 않지 않아.
냄새가, 그럼 이 모든 냄새의 근원은 그 테라핀?
그렇지. 지금 이거 되게 테라핀이 심해.
아, 아, 물감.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를 촬영을 <laughs> 여기서 그림을 안 그리고 싶었는데
아, 물감에서 나는 건 아니구나.
물감도 나.
아, 물감도 나요?
근데 테레핀이 최악이야.
아, 물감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음. 그, 그, 그래?
아, 물감은 괜찮네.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 정도는 참을 수 있어.
예,
그래서 주로 나도 그냥 그릴 때 그냥 솔직히 물감으로만 그려.
예. 선생님 밑에가 되게 많이 좀 잘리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예, 됐어요.
그래?
예, 예,
괜찮아? 그래. 그래서 얇게 처음에 얇게 해도 되고 두껍게 해도 되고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색감을 전체 맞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그리는 거야.
예, 예, 예. 예. 참 쉽네요.
쉽지?
예, 좀 참 쉽죠라는 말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래.
예.
너무 패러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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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물론 패러디 같은 경우도 있지만 쉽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쉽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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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렵지 않아.
그리고 뭐, 아니, 저도 선생님 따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그리면 돼. 그려볼래? 다음 시간에?
예.
같이?
<clears throat> 근데 되게 냄새가 역하네요. 어, 씨. 진짜 힘들어요, 선생님.
힘들지?
예.
그래. 그래서 근데 이게 내일이면 마른다? 이렇게
코를 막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어, 장난 아니지.
어우, 장난 아니네. 예.
그래서 이 테라핀을 난 좀 잘 안 쓰려고 해. 사실.
오.
그리고 이 앞에 산이야. 그리고 이제 뒷산을 하려고 하는데,
아, 이거 뭔가 뒷산. 아, 멋있네. 뭔가 에베레스트 뭐 그런 느낌 같아요.
그래?
예.
그냥 이제 막 그리는 거야. 막 그려, 그냥.
선생님 이렇게 그림 그리는 모습을 이렇게 대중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싶나요?
음.
이게 보여주는 거 좀 창피하지 않나요?
아니, <laughs> 사실, 진짜 멋있는 걸 보여주고 싶어.
예.
<laughs> 나는, 아니, 모든 사람들이 그럴 거야, 아마.
아,
망치 안 보여주고 싶어.
그러니까 아니, 그죠? 근데
근데 내가 막 너무 멋있는 걸 그리면, 아니, 내가 뭐라 그러지?
음,
그냥 너무 잘하는 것만 그리면, 또, 아, 일반인들이, 그러니까 그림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음, 예,
아, 보다가 안 그리고 싶을 것 같아.
아, 근데 지금 제가 이 선생님 그림 그리신 지 한 3분 지났는데, 좀 이런 상태에서 이 그림이 나올까?
내가 만약에 제3자로. 음.
지금 저는 제가 지금 이 그림이 나올까?
아, 자꾸 보여주지 마, 그거 좀. <laughs> 어.
저는 상당히 지금 안 나오면 참 그,
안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아, 그렇지. 아,
당연히 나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야.
근데 되게 느낌이 좋아요. 선생님, 진짜로.
아이, 그래?
테라핀 냄새만 좀 그런데,
어, 테라핀이랑 원래 린시드 오일이랑 처음에는 뭐 7대 3으로 섞어라.
어,
그런 게 있어. 그러면서 점점 가면 갈수록 린시드 오일을 더 많이 섞어라. 왜냐면 처음부터 린시드 오일을 많이 섞고, 그 다음에 맨 위로 갈수록 테라핀 오일을 많이 섞게 되면 그림이 갈라져.
음, 네.
왜 그럴까?
어, 선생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왜, 말해봐. 빨리 왜 그럴까?
뭔가 하늘이 되게 예뻐요.
왜 그러냐면, 그 린시드는 좀 잘 안 말라.
네.
근데 테라핀은 잘 말라.
음,
빨리 말라, 휘발성이라서. 그래서 안 마르는 거 위에 휘발성이 있는 애를 갖다 붙여버리면 위에 있는 애는 말라버렸잖아.
음, 네,
아, 내가 뭐라 그랬니? 아래에 속에 있는 거는 이미 말라버렸잖아.
네.
근데 겉에 있는 건 안 말랐잖아. 그러니까 쪼개지는 거지.
음.
나중에 그 계속 계속 설명을 해줄게.
네, 선생님.
응?
선생님도 유화 언제 처음 하셨어요?
나도 1학년 때 했을걸?
대학교 1학년 때?
응. 근데 그 전에도 그냥 취미로 했었던 것 같아.
어, 취미로?
어, 약간,
뭐, 그럼 본인이 하신 건데 했었던 것 같아는 뭐예요?
어, 기억이 <laughs> 확 불분명해서.
아, 뭔가 기억이 약간 안 나시는구나.
아니, 근데 했어, 했어.
했어요?
학기는. 어, 한 거.
아무도 안 가르쳐 줬는데?
아니, 아니, 저기 날 가르치는 스승님께서 이거 작가, 유화 작가셔서.
아, 스승님이,
그래서 항상 거기 미술학원만 이 냄새가 아주, 그래서 이 냄새를 맡으면 그때로 돌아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음. 그 선생님한테 한마디 하시죠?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지금 선생님이 안 계셨다면 지금 제가 이걸 못 그리고 있었을 건데, 하여튼, 나의 은사.
네. 선생님의 은사?
어,
은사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은사, 선생님의 조남.
은사 이은경 선생님. 지금도 작업 중이신데, 하여튼 바쁘게 항상 유화 작업을 하시느라.
어, 이, 진짜 은사하시죠.
하여튼 꼭 뵙고 싶은데.
다음에 꼭 뵈세요.
어, 그니까.
네.
그래서 하여튼 지금 이제 뭘 하냐면,
뭔가 이제는 제가 느낌에
음, 디테일?
디테일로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음, 그치.
아, 근데 아직도 한참 먼 것 같아요. <laughs> 아직도 많이 멀어. 근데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저 처음 봤어요, 이런 거.
그래? 그래, 그냥 뭐 솔직히 별거 없지.
네, 재밌어요.
재밌어?
네.
그냥 별거 없어. 그냥 이렇게, 그냥 뭐라 그러지? 그냥 계속 이렇게 막 재료 섞어보는 연습?
음,
그냥 이렇게 그리는 거야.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느낌을 뭐라고 그러죠? 뭔가 되게,
음,
뭔가 두터워지네요, 뭔가.
음. 그러니까 뭐지? 마르고 원래 올리고, 마르고 올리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 유화는.
아,
그래서 한 번에 한 작품을 끝내지 않고 캔버스를 여러 개 펴놓고 이거에다가
근데, wet and wet, wet and wet 기법. 그 뭔지 아세요?
밥 로스 선생님이 하셨던 거라는데.
<laughs> 맞아.
네. 그래서 밥 로스 선생님은 30분 만에 끝내시잖아요, 그림을.
그치. 그냥 웹 위에 계속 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지금 나도 약간 그런 건데, 근데 그분이랑은 좀 다르게 그리겠지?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붓이라고 그랬잖아.
음, 예, 예,
긁어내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원래 그 처음에 사실 유화 캔버스 이 결에 젯소라고 이렇게 밑칠을 칠해야 돼. 밑칠을 칠하는 그런 게 있어.
어,
베이스로.
음,
근데 그거 없이 그냥 그리기도 하는데 그 꼼꼼하게 칠하라는 주의도 있고 그냥 올려라 하는 주의도 있는데 지금 나는 빨리 보여드려야 되니까
예, 예, 예. 빨리 보여드릴 필요 없고, 그냥 열심히 하셔야죠, 그죠?
열심히 할게.
뭔가 그냥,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거 나이프는 이런 식으로 쓴다는 것. 그냥 뭐가 없어 사실.
음,
이렇게 그냥 느끼는 대로 이렇게 드로잉 하듯이 연필 대신에 칼을 잡은 거야.
어, 어,
나이프. 이거 뭐 써는 칼은 아니지만
예.
연필 대신에 또 붓을 잡는 거고 수채화 물감 대신에 유화 물감을 잡은 거고 물 대신에 기름을 쓴 거지.
음, 음, 어.
그러니까 그런 그냥
잉크 근데 좀 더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
잉크 좀 더, 짜줄래?
좀 더 드릴까요?
미안해.
네, 아니, 부족하신 것 같아요.
화이트. 화이트를 좀 써야겠네.
이걸로? 이거.
그래서 지금 원래 사실 다양한 색을 쫙 펴놔도 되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이 없다는 걸 가정했을 때 그냥 속에 거를 좀 파주면 돼.
선생님 너무 굳었어요. 어떻게 파지? 이거 선생님 이거 너무, 너무, 됐다.
그래?
나온다.
나오지? 여기다가 화이트를 좀만 짜면 나는 그 사이에 그림을 그릴 테니까. 벌써 시간이 내가 약속했던 시간을 넘어가고 있는. 응?
선생님, 이 정도면 되나요?
그 정도 여기 옆에다가 딱 짜주면은 내가 그릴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냥 이런 느낌으로 어느 정도, 너무 많아.
선생님, 이 정도 됐나요?
됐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정도의 느낌으로, 어휴, <laughs> 이렇게 그리면서 대화도 하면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다고.
오, 예, 예.
아, 마음에 안 든다. 그냥 다시 촬영할까?
아니, 왜요? 선생님, 끝난 거예요?
<laughs> 근데
아니, 선생님, 멋있긴 한데, 아직 한참 남은 것 같은데?
아니 내가 그랬잖아. <laughs> 그거랑 같지 않다고 전혀.
<laughs> 아니, 선생님, 그래도 근접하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접하게 좀 더 할까?
네, 좀 더 가세요. 좀 더 디테일을 살려야지. 아니, 지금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아, 더.
근데 여기서 보니까 좀 있어 보이네.
그래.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금 화면으로 본다는 거 잊지 말아줘.
좀, 화면으로 보니까 좀, 있어 보이는데?
그래?
예.
그래서 이렇게 썼다가 이런 나이프도 좀 썼다가 여러 가지.
음.
그냥 그림 묘사 하나 아니면 그리는 부분에 맞춰서 이거저거 갖다가 쓰는 거야.
지금 내가 여기는 잡고 하느라고. 그러니까 테이블이라서 그냥 그런,
원래 이젤에다 하셔야 되는데. 잉크 더 필요하신 건 없으시고요?
잉크가 아니야.
아, 물감.
물감. 잉크. <laughs> 잉크라고 하는 좀 되게 생소한 것 같아. 제가 처음 듣는 것 같아. 잉크라는 말을 쓰.
아, 생소하니까요, 저는.
진짜 잉크라고는 안 하는 것 같아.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
근데 좀 그리면서 기법에 대한 설명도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냥 하면 돼?
아이, 뭐, 그냥 기법을 내가 뭘 가르칠 수 있나?
저도 해봐도 되나요? 저도 해봐도 되나요?
해봐. 그려봐봐.
오, 어때요?
어때? 느낌이 어때?
뭔가 좀 있어 보인다?
있어 보여? 아니, 막 그렇게 하면 안 되고. <laughs> 자, 여기 어두운 부분이, 아, 그냥 해.
아, 아,
이제 너무 또 가르치려고 그러는데 나는 컨셉이 가르치려는 게 아니고 조언인데.
예, 예.
어때?
어때요, 선생님? 오!
멋있는데?
예.
있어 보이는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뭔가 자기만의 뭔가를 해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
자기만의 수채화는 그럼 안 드나?
예. 뭔가 되게, 뭔가 저 이런 거 안 해봤거든요. 어때요, 선생님?
멋있는데? 그냥 그리면 된다니까, 이렇게.
그러네.
그려놓고 그냥 벽에 걸어놓으면
오, 멋있다!
나도 뭔가를 했다는 그런,
선생님, 이거 초록색 너무 이상한가요?
이거?
네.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오, 멋있다. 여기다 사람 한 명만 그려주실 수 있나요?
근데 좀 사람?
야호하고 있는 거?
<laughs> 야호.
네.
야호는 좀 그렇고 그냥 이런 식으로 사람 몇 명 서 있는 거?
오!
사람 같아?
네, 선생님, 아니면 그러면 여기다 독수리 한번 그려주실 수 있나요? 독수리?
아, 그건 좀 <laughs> 독수리?
독수리 날아다니는 거? 네.
그냥 뭐 이렇게?
오!
그래 보여?
오, 약간 독수리 같은 느낌이 드네.
너무 <laughs> 리액션이 너무 센 것 같아.
네.
그래서 뭐 요렇게 대충 요 정도만 오늘 하는 걸로 하는 건 어떨까?
오! 네. 근데 뭔가
원래 처음은 항상 미약해.
근데 카메라 빨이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좀.
그래?
예, 실제로 보는 것보다.
그런, 아, 그래?
아, 근데 이것도 걸어놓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맞아. 그래? 이거 말라야 돼.
그러니까, 예.
그래서 주의할 점. 이게 마를 때까지 절대로 아이들이 옆에 있지 않게 한다.
예.
<laughs> 왜냐면 아이들은 요 옷깃, 이런 거 옷깃 있잖아.
아, 아이들이. 예.
이런 게 문제야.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이런 게 이게 딱 붙으면 이 옷이 여기저기 막 묻혀. 마를 때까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잘 그냥 벽에 걸어놔도 돼. 벽, 아니 근데 더 해도 되고.
근데 제가 너무 망쳤나요?
아니야. 내가 이렇게 하면 돼. 망치면 이렇게 다시 올리면 된다니까? 이렇게?
오, 오, 그러네.
그럼 가려지잖아. 한 톤 다운되고. 그러니까 망치는 게 없어요, 유화는. 그게 아주 장점이야.
여기다가도 사람 좀 그려주시면 안 돼요, 여기?
여기?
예, 여기.
뭐?
사람 좀, 이 사람이 이제 1등 한 거고, 예, 3명 있는 거고, 예, 예.
뭐 하고 있는 거야? 얘네 지금 3명인데, 여기? 예, 천천히 가고 있는 사람?
하산하는 사람도 여기에 좀 그려주시면 안 돼요? 하산하는.
사람을 참 좋아하는.
예.
자, 이 정도만 하자. 돼요.
오, 오, 그게 하나, 나무도 여기에 좀 많이 그려주시면 안 되나요?
나이프로 하나 딱 그리는 나무를 그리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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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좀.
여기 눈에 왔는데.
아,
자, 그럼 여기까지만 하자, 진짜로. 자, 그럼 다음 유화 시간에는 더 알차고
오. 좀 뭔가 그나마 그때는 좀 푸르른 거 좀 그리면서
바다를 그려보는 건 어떨까?
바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산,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이 그냥 쓱싹쓱싹 하니까 되네. 뭐 나도 한번 해볼까? 그런 느낌을 가져서 유화를 그려보신다면 도움이 되는 거겠죠?
그래도 되지. 그치. 응. 아니면은 지금 제가 그리는 그림을 같이 옆에서 이렇게 해도 돼요.
음. 음.
나쁘지 않으니까.
근데 여기다 이제 이렇게 뿌려놓은 그럼 이런 것들 너무 아깝잖아요. 이걸 다 쓰시는 게 낫지 않아요?
쓰지, 다음 강의에서.
다음 강의에서?
그때까지 안 마르거든.
아, 그냥 이렇게 해놔도 돼요?
응.
오, 맞네.
덮어놓는 게 좋아. 근데 실드로 한번 저기 뭐지?
아, 랩으로?
랩으로.
랩으로?
그거를 안 해서 귀찮게 안 해서 내가 이렇게 된 거야.
아, 좀 앞으로 제가 해드릴게요, 선생님.
아, 그래.
네.
고마워.
아닙니다, 선생님.
그럼 안녕.
그럼 선생님, 이 강의가 괜찮았으면 좀 공유를 좀 해달라는 얘기를 해주셔야죠.
응? 괜찮았으면 공유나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